여러분 안녕하세요. 쩐업주부예요. 요즘 정말 내 월급 빼곤 다 오르는 고물가 시대라 원화 채굴이라고 하죠. 이 시기를 잘 버티려면 돈을 조금이라도 더 버는 게 정말 중요해졌는데요. 나도 원화 채굴 하고 싶은데 갑자기 어디서 일자리를 구해야 할지 막막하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쉽고 똑똑하게 맞춤형 일자리를 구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특별한 기술이 없어도 누구나 마음만 먹으면 쉽게 도전이 가능하고 채용 공고도 많이 나오는 요리 서빙 일자리를 중심으로 저랑 한번 같이 알아보실까요? 고고고! 여러분들 혹시 벼룩시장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다양한 일자리가 조그만 칸에 많이 소개돼 있던 일간지 기억나시나요? 아마 저와 나이대가 비슷하신 분들은 바로 아 그거 하실 텐데요. 이 벼룩시장이라는 브랜드에서 여전히 삼십 대, 사십 대 저와 같은 여성 주부분들이 하실 만한 일자리, 업종, 직종을 추천해주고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실제로 이 벼룩시장이라는 브랜드를 통해서 일자리를 구해서 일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다는 사실을 알고 더 놀랐는데요. 이 서비스를 어떻게 이용하실 수 있는지 소개해드리고 실제로 현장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을 모시고 생생한 이야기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벼룩시장도 시대에 맞게 진화해서 일간지 형태이던 벼룩시장이 우리가 알던 단순 일자리 정보지를 넘어서서 국민 일자리라는 타이틀과 함께 구인구직 앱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내 상황에 맞게 검색 옵션이 다양해서 사용하기 편하더라고요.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기계치인 면이 있어서 직접 앱에서 이것저것 다 눌러서 일자리를 찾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적당한 정보만 입력하면 에이아이 추천 일자리로 맞춤형 일자리를 추천해줘서 좋더라고요. 지역, 성별, 급여, 희망 직종, 입사 지원, 최근 본 일자리 등 행동 정보를 종합적으로 파악해서 맞춤형 일자리를 추천해줘요. 또, 아, 나는 알바 경험 많이 없는데, 그리고 돈도 좀 제때 주고 이런 안정적인 일자리를 찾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은 브랜드관에서 원하는 일자리를 찾으실 수 있고요. 전문관에서는 저와 같은 여성, 주부, 우대 일자리를 따로 보여주고 있어요.
말로만 들어선 잘 안 와닿으시죠? 저 같은 기계치도 쉽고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벼룩시장 앱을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앱을 열면 벼룩시장에서 알림을 보내고자 합니다 라는 안내 문구가 등장하는데요. 나에게 맞는 일자리 소식들을 비롯해서 매일 새로운 고용 소식들을 제공해주는 기능이니까 허용 버튼을 누르시면 편리하겠죠?
다음으로 일자리 구하세요, 취업 관련 정보 찾으세요, 직원 구하세요. 총 세 가지의 메뉴가 등장하는데요. 벼룩시장은 일자리와 부업을 찾는 구직자뿐만 아니라 직원을 찾는 구인자들도 모두 사용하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서비스를 클릭하면 됩니다. 저는 삼십 대, 사십 대 주부분들을 위한 일자리를 찾아볼 거기 때문에 홈 화면으로 접속 후에 가장 상단에 있는 요리 서빙 카테고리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요리 서빙 내에서도 상세 카테고리가 있네요. 제가 잘할 수 있는 부분인 서빙, 포장, 카운터, 요리, 서빙, 기타를 설정했더니 오, 일자리들이 이렇게 쭉 나오네요.
코다리 밥도둑, 명동 닭 한 마리 본점. 되게 다양하게 많이 나오네요.
또 제가 아까 에이아이 추천 일자리 서비스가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이번에는 이 에이아이 추천 일자리 서비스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이력서만 작성하면 내가 원하는 일자리를 콕 집어주는 편리한 기능인데요. 저도 한번 이 에이아이 추천 일자리 서비스를 통해서 일자리를 추천받아 볼까요? 우선 이력서 작성을 위해서 에스엔에스를 통한 간편 회원 가입을 진행하신 후에 하단에 마이 탭에서 이력서 등록하기로 접속하시면 화면과 같이 정말로 딱 세 가지만 입력하면 간단한 이력서 등록이 완료되는데요.
제가 일하고 있는 중구 지역 전체를 등록하고 요리 서빙을 선택한 다음에 성격 및 강점을 등록하는데 저는 긍정적, 적극적인 성격 그리고 체력 좋음을 입력해서 이력서 등록을 완료했습니다.
그 이후 다음 단계를 입력할 수 있는 화면이 등장하는데 학력과 경력 등 상세한 정보를 입력할수록 원하는 업종의 대표님들에게 연락 올 확률이 높아진다고 해요. 이 점 참고하셔서 꼭 입력하시면 좋겠죠? 직접 일자리를 찾아보는 것도 좋지만 한 번의 입력으로 나에게 맞는 일자리를 추천해준다는 게 너무 편하더라고요. 저처럼 시간이 중요한 사람들은 이게 시간을 단축해주는 서비스니까 이 부분도 왠지 돈을 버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오, 몇 가지만 간단하게 입력했는데 일자리가 굉장히 많이 뜨네요.
또 하나 소개해드리고 싶은 서비스가 있는데 브랜드 일자리 정보를 간편하게 찾아볼 수 있는 브랜드관인데요. 브랜드관 내에 있는 일자리는 비교적 업무 체계가 잘 갖춰지고 다양한 복지제도가 제공되는 브랜드 일자리이기 때문에 좀 더 보장된 일자리를 구하신다면 브랜드관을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여기까지 보시고도 선뜻 나도 일을 하러 나가봐야겠다 이렇게 결심하시기 쉽지 않으실 거예요. 내가 가서 잘할 수 있을까? 괜히 일하러 나갔다가 마음만 상하는 거 아닌가? 이런저런 걱정이 앞서실 텐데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현장에서 근무하고 계신 두 분을 모시고 생생한 근무 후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마흔다섯 살 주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혹시 어떤 일 하셨었는지.
음, 학교 앞 떡볶이집에서도 알바를 해봤고요.
아, 네.
네, 고깃집, 그리고 카페도 알바를 해봤습니다.
아, 굉장히 다양한 일자리 경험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네.
혹시 일한 기간은 어느 정도 되셨을까요?
음, 아이가 중학교 때부터 간간했었었는데 지금 저희 아이가 대학생이에요. 한 육 년 이상 됐습니다.
어, 네. 아, 굉장히 오래되셨는데, 네, 이렇게 육 년 동안 일을 하시면서 사실 가장 어려웠던 점은 어떤 게 있으셨을까요?
네. 네. 음, 진상 손님?
아, 네.
과음을 하시면 간간히 이렇게 불편을 주시는 진상 손님.
아, 네네.
그런 분들 외에는 재치 있게 넘기면 되는 손님들이라서 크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네네. 그러면 혹시 이제 직접 일을 오랫동안 해보셨으니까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좀 필요한 능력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눈치요. <laughs>
아, 네. 좀 구체적으로 어떤 눈치가 필요할까요?
어, 손님들이 필요한 게 뭔지 서서 그냥 무료하게 있는 것보다 손님들이 이렇게 훑어요.
네.
훑으면 손님들이 딱 필요한 게 뭔지, 냅킨이 필요하다 그러면 냅킨 얼른 갖다 서 슬쩍 시크하게 갖다 드리면 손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세요.
네. 아, 네. 네. 아, 우리가 흔히 좀 이렇게 센스라고 하죠.
무심하게.
네네.
그렇죠.
그 부분이 필요한 거군요.
네네. 네네네.
굉장히 실질적인 꿀팁인 것 같은데요. 특히 이제 지금 주부시니까 주부분들은 이 풀타임 일자리보다는 파트타임 근무가 가능한 일자리를 좀 선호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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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지금 쭉 해오신 이 일은 이런 시간 활용이 좀 자유로운 편인가요?
네. 네. 아이들 학원 갔을 때나 어린이집 갔을 때 많이 활용을 할 수 있으세요.
아, 네.
뭐 점심시간에 바쁜 시간에, 음식점들 바쁜 시간에 가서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네. 어, 네. 너무 좋네요.
그, 예. 그럴 때 이용하면 가장 바쁜 시간이다 보니까 사실 수입 부분도 좋아요.
아, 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직접 나가서 일을 또 하시고 부수입도 얻으시고 하면서 좋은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집에 무료하게 있을 땐 사실 거울을 잘 안 보잖아요, 저희가.
네. 음, 주부분들이라면 진짜 너무 공감하실 거예요.
예. 예, 외출할 때 외에는 거울을 잘 보지 않게 되는데 내가 일을 함으로 인해서 또 사람들을 만나는 일이다 보니까 거울을 한 번 더 보고 나에게 더 신경을 쓰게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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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정말 실질적인 이야기인 것 같아요.
예. 네. 화장도 다 한 번 더 해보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 관리를 조금 더 하게 되겠더라고요.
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른다섯 살, 이름은 전지현, 호텔 서빙 알바, 그다음에 돼지갈비집 서빙 알바, 맥주집 서빙 알바를 네 달째 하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일을 많이 하셨는데, 네, 이렇게 일자리를 구하시면서 특별히 요리 서빙 분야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 네. 음. 아, 요리 서빙은 이제 특별한 기술 없이도 할 수 있고, 채용 공고도 되게 많이 나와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사 개월째 이 일을 하고 계신데, 일을 하면서 좀 가장 어려웠던 부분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네. 음. 어, 아무래도 체력이 많이 들다 보니까 조금 힘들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여러 가지로 아무래도 서빙하다 보니까 어, 무거운 것들도 많고 체력적으로 조금 힘들기도 했었습니다.
음.
네.
아, 네.
직접 이렇게 일을 해보셨으니까 이 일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능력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이제 체력이 제일 필요하고 그다음에 손님들을 친절하게 응대할 수 있는 마인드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리고 지금 이렇게 투잡으로 일자리를 하고 계신데 어, 이렇게 하려다 보면 풀타임 자리보다는 아무래도 파트타임 자리를 선호하게 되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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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금 하는 이 서빙 일자리 같은 경우에는 시간 활용이 좀 자유로운 편인가요?
네. 네. 네, 정말 자유롭고요. 요일과 시간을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게 가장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 끝으로 이렇게 부가적인 수입을 더 얻게 되니까 좋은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네. 아, 아무래도 돈이 더 들어오다 보니까 제가 사고 싶은 것들을 이제 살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네.
아무래도 예전보다는 내가 뭐 하나 이렇게 고를 때 좀 덜 고민해도 되고, 네, 그러다 보니까 좀 경제적인 부분에서 걱정을 덜게 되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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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두 분을 만나 뵙고 말씀을 들어보니까 요리 서빙 쪽은 삼십 대, 사십 대 주부들이 하기에도 어렵지 않고 서비스 마인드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자리인 것 같아요. 저처럼 시간을 쪼개서 일하고 싶은 분들은 이번 기회에 벼룩시장 앱에서 나의 시간 및 내 조건에 맞는 일자리 꼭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원하는 일자리 꼭 찾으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